오늘은 제가 이렇게 일반 가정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분리수거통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귀엽고 굉장히 실용적인 통인데요. 색상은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제가 무대 패션 쇼핑이라 무대복을 제가 많이 어, 주로 라이브를 했었는데 지금 워낙 그 산불이며 뭐며 정말 이렇게 가슴 아픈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자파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상품은 분리수거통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우리 보통 분리수거통을 준비하시는 이유는 가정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또 이렇게 환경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통을 많이 필요로 하시거든요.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핑크색과 이렇게 이렇게 노란색도 있고요. 또 이렇게 파란색도 있고요. 또 이렇게 핑크 색상도 있고 이렇게 색상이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모양이 다 달라요. 하나는 토끼 모양, 하나는 고양이 모양, 하나는 곰 모양, 모양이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제가 분리수거통을 지금 제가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굉장히 실용성도 있고 가정에서 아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핑크 색상이 있습니다. 핑크색은 약간 제가 보기에는 고양이 모양처럼 됐어요. 이렇게 앞에 이렇게 수염이 이렇게 달려 있어서 보세요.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귀엽죠? 네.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도 있습니다. 파란색은 약간 토끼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또 이렇게 노란색도 있고요. 노란색은 약간 이렇게 곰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분리수거통입니다. 또 이렇게 기장이 이렇게 커요. 이게 이게 이렇게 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옷이라든가 장난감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 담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접어버리면, 한번 제가 접어볼까요? 이렇게 접으면은 간단하게 야외 나가셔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끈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끈으로 이거 묶어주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끈이, 아, 끈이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하고 안에 뭐 차, 차 안에서도 필요하시고요. 보통 우리가 이제 뭐 야외 나가서도 이런 분리수거통은 필요합니다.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깔끔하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끈이 있어요. 끈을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제가 묶어 보겠습니다. 또 집에서 아이들 장난감도 한 통에다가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사용할 수가 있는 분리수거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주 이렇게 수납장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양말 넣으셔도 되고 뭐, 어? 장난감 넣으셔도 되고 여러 가지 가정에서 이리저리 굼글러 다니는 거 있잖아요. 골치 아픈 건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제가 이렇게 이제 분리수거통인데 좀 특이하고 특색 있는 분리수거통입니다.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예요. 노란색과 핑크색과 블루 색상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어요. 안에 이렇게 스프링으로 되어 있죠. 아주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또 이제 가정에서 가장 이제 빨래 빠실 때, 빨래 빠실 때 그 바로 옆에다가 빨래 바구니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용도로 굉장히 사용할 수가 있는 건데요. 또 이제 휴지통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죠. 이런 거는 그래서 굉장히 용도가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분리수거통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로 수납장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분리수거통이에요. 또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뚜껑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 가지 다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죠. 이렇게. 또 이렇게 접었다가 폈다가 접었다가 폈다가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네. 예, 그, 그리고 이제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서 가정에 이제 어린이들 있는 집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디자인, 이거 당근 모양도 있고요. 자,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하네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하고 또 핑크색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핑크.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죠? 네, 핑크. 핑크는 모양이 약간 곰, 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 저도 이렇게 자파를 좀 하려고 제가 이렇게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 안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아주 넓어요. 이렇게 장난감이라든가 뭐 휴지라든가 양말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 이렇게 담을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거 저희가 오늘 잠깐 반짝 세일, 반짝 세일로 블루색과 핑크색과 노란 색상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제가 떨이로 특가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어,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실 때 꼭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제가 잠깐 바짝 라이브 방송을 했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